오늘통닭.
빰빠밤빰 빠밤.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구월에 새로 오픈한 지점을 소개합니다. 시작! 홍성점, 앙성점, 천점, 앙성점, 홍천점, 안성점, 익산점, 대구 테크노폴리스점, 계룡점, 가락점이 있다고 합니다. 후, 성공. 예! 좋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전 매장에서 배민 리뷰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특급 소식입니다. 무려 뿌린 감자튀김, 치즈볼, 지포튀김, 국물떡볶이 중 하나를 택해서 준다고 합니다. 맛있겠다. 저 지금 시키러 가겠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은 구월 십육일 오늘통닭 강남역 지점에서 하루 매출이 무려 육백삼십삼만 오천칠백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오늘통닭. 전날 매출 대비 무려 십오 점 영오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통닭 본사에서 운영하는 인스타그램 다들 팔로우 하셨는지요? 재미난 소식들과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뉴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밤빰 빠밤.
오늘 먹고 내일 먹고 매일 먹는 오늘통닭 한 마리 통째로.